부동산 경매를 이야기합니다. 경매잡썰 내집마련 프로젝트 스티브입니다. 내 집 마련 준비하시는 분들 이 영상을 잘 확인해 주시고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부동산 경매로 내 집 마련하시면 좋겠습니다. 요즘 부동산 경매에 관심이 좀 있으시거나 부동산 경매를 직접 공부해서 내 집 마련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희 일이구옥션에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일이구옥션 부동산 경매 교육 커리큘럼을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집 마련 프로젝트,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사건은요, 의정부지방법원에서 매각 예정인 사건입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 타경 칠칠칠삼팔 임의경매 사건이고요. 매각기일은 삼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구리시 토평동에 위치한 한일아파트 칠 층 사건이고요. 감정가는 육억 오천구백만 원, 최저가는 한번 유찰됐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저감된 사억 육천백삼십만 원입니다. 전용면적은 십팔 점 공팔 평입니다. 구리 토평동에 위치한 한일아파트 실거래는 칠억 삼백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현재 매매 시세는 칠억입니다. 최저가와 매매 시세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부동산 경매로 내 집 마련하시면 좋겠습니다. 해당 사건 내부와 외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건 내부와 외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평면도는 해당 사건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참고용으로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파트 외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준공연도는 이천일 년도고요. 아파트 외관이 깔끔하고 양호해 보입니다. 아파트 외관 베이지톤의 차분한 컬러가 더 심플하고 깔끔하게 보입니다. 주차시설은 지상주차장, 지하주차장 두 군데 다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주차 공간이 좀 넓어서 주차하시기에도 편해 보입니다. 지하주차장 주차 공간도 넉넉해 보이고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 단지 내에 운동장처럼 체육시설을 할 수 있습니다. 보행로 전경인데 가볍게 산책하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곳곳에 쉴 수 있는 휴게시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단지 내부가 깔끔하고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도를 보면서 해당 사건 입지 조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건 인근에 초중 고등학교가 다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초중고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께서는 아이들이 편하고 빠르게 등하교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전반적으로 보시면 아파트 단지로 주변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편의시설은 잘 되어 있습니다. 교통시설을 보시면 곳곳에 이렇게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구리는 물론 서울 출퇴근도 매우 용이해 보입니다. 길 건너편에 보시면 장자 호수공원이 위치해 있는데 이 공원은 깔끔하고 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산책 및 운동하시기도 너무 좋고요. 이 장자 호수공원 인근에도 카페라든지 가볍게 외식할 수 있는 맛집들이 곳곳에 있기 때문에 가족들과 가볍게 외출하시기에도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편의시설, 그리고 교통시설, 교육시설이 잘 되어 있는 구리시 토평동에 위치한 한일아파트 사건을 여러분들과 함께 확인해 봤습니다. 부동산 경매를 이야기합니다. 경매잡썰 내집 마련 프로젝트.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사건은 의정부지방법원에서 매각 예정인 사건이고요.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 타경 칠칠칠삼팔 임의경매 사건, 매각기일은 삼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 본 사건을 저에게 문의를 주실 때 이 사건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안내가 가능합니다. 부동산을 취득하실 때 일반 매매로 취득하실 경우에는 매도자에게 금액을 조금 뭐 깎아달라, 이사비용 빼달라 이런 아쉬운 소리를 할 수가 있는데 부동산 경매는 그런 게 없죠. 떳떳하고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부동산 경매로 내 집 마련하시면 좋겠습니다. 부동산 경매를 이야기합니다. 경매잡썰 내 집 마련 프로젝트, 지금까지 스티브였습니다. 고맙습니다.